우리 하나 넣는데?
지원님 다른 팀.
아.
아니다, 지원님 아니라 창호님.
아.
와, 날카로웠어요. 창 1대1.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까비.
손재 최재현.
과감하게 차버려.
모자 쓴 사람 쳐도 돼요.
말해야 돼 말.
아이고, 오.
Nice nice. 밖에 나간 거 화장실 갔어.
어, 누가 났어?
Alli to the left. Son on a mission to go alone. This is sensational!
창훈이 오늘 컨디션 좋네.
나이스! 패스 좋다. 오!
어, 아.
아, 까비 잘했는데. 아, 진짜 멋졌는데. 준영이 오늘 컨디션 좋다. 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야!
할 수 있어! 아! 오! 와, 날쌔! 오! 야, 날쌔, 날쌔!
아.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할 때 손으로 밀어도 돼요? 수비할 때?
그럼요.
진짜?
네.
어깨 막 밀쳐도 돼?
그럼요.
어깨는
심판만 안 보면 때려도 돼요.
아, 진짜?
뒤에서 꼬집어도 돼요, 진짜.
아, 오케이. <laughs> 아, 누구 거 좋지?
누구 거?
<laughs> 아, 모자 쓴 사람.
아니, 실력 늘릴 생각 안 하고 반칙할 생각 안 해, 지금.
아, 저 사람들 알려줬어.
어깨는 진짜 다
어깨빵 가능? 다 들키면 안 되잖아.
아니 어깨빵까지 들켜도.
아, 들켜도 돼요?
어깨를 먼저 넣으면은 반칙 아니야.
아, 진짜! 아, 저런 거 진짜 싫다. 초보를 기만해? 오. 아, 근데 오늘 당근에 오신 분들 잘하신다. 야, 어? 아, great! Great, great! 어? 아! 무릎 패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좋았어, 좋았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나도 옷 벗을까?
패스, 패스! 좋아, 좋아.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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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진짜 얄밉다. 아, 너무 얄미워.
진짜 이러시죠.
좋아, 좋아, 좋아.
와, 진짜 얄밉다. 와, 좋아. 안 볼 때 꼬집어야겠다. 아, 까비! 아, 좋았는데.
자, 키퍼 교체, 키퍼 교체.
키퍼 교체.
가만히 있으면 춥지.
아, 가만히 있어서 그런가?
나도 추워 지금.
<laughs> 뭐 입을 거 없어?
나 이러고 왔어.
어떡해. 오! 오!
아까 잠깐 해 떴을 때 따뜻하던데 지금.
아, 그러네. 흐리네 좀. 아, 춥다. 그래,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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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우리 거. 아이! 발표는 또 뽑아봐요. 전 말 돼요? 저 1대3 말이 되냐고요?
그럴 때는 그냥 못 쓰니까 붙어서 한 때려도 돼.
줘야 돼요? 진짜 이렇게 하고 싶어, 진짜.
오.
Kane and Bonny. Battle continues and Kane wins this one. And Son is
문지환, 문정환인가?
오, 그래도 나이스 찬스.
어머! 오!
<laughs> 너무 급했어. 마음이 급했어. <laughs> 마음이 너무 급했어.
아니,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어, nice! 어, 오, 잘 막았다. 야, 잘 막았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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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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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야 돼, 가야 돼. 뒤에 사람 나, 뒤에 사람 나.
<laughs>
아, 선주님 방금 똥줄 탔겠다. 아! 아, 흘러든 볼, 흘러든 볼! 와, 저 헛발. 태어나셨다고요? 어, 간다! 어디죠, 어디죠, 어디죠? 줘야 돼. 안에 줘야 돼, 가운데 줘야 돼, 가운데 받아줘야 돼!
아이고.
아, 저 진짜
<laughs>
아, 가만히 있으니까 춥다.
응, 추워.
그죠?
지금 쌀쌀해요. 갑자기. 해가 안 떠서.
다시 입어야겠어.
좀 어제보다 많이 낫긴 하네요. 네. 그냥 없는 것 같아요. 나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줘야 돼, 진이 여기 저기. Nice, nice, nice 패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어디 주지, 어디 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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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손으로 무언가 말하는데요? 못 알아들었죠? 오, 준혁 nice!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와.